여러분 안녕하세요. 맑음입니다. 오늘은 내일 친한 동생이랑 같이 점심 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샌드위치 싸주기로 해서 지금 저녁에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합니다. 요 아보카도 샌드위치 만들 거예요. 뚜둥. 아보카도랑 어, 요거 브레드마망에서 구매한 올리브 치즈빵, 올리브 아 치아바타인데요. 요걸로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스크램블 에그를 원했는데 제가 잠시 놔뒀더니 약간 전이 됐어요. <laughs> 어쨌든 요 아이를 같이 얹어서 어쨌든 여기다가 어, 일단은 올리브 이거를 반반씩 덮개를 이용해서 해줄 거예요. 근데 좀 애매한 게 제가 이거를 지단으로 이렇게 좀 애매한 크기가 돼버렸어요. 이렇게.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죠. 보고 있니? <laughs> 보면은 아 그냥 차라리 이거를 으깨지 말 걸 그랬어요. 괜히 또 먹을 때 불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아 진짜 걱정이네요. 이거를 어떻게 먹을지. 뭐 먹다 보면 되겠죠? 공강 시간에 이렇게 해서 음! 이 아이를 아무래도 랩에다 쌓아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랩을 준비를 해서요. 여기에다가 저는 뭐 이것 으깨고 싶지만 이렇게 살짝 얹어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예쁘진 않아도 감싸면 또 비주얼은 괜찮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<laughs> 아, 아보카도를 좀 이쁘게 자를걸. 아, 음. 여기다가 빵 크기가 조금 애매해요. 그죠? 여기다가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서 뿌려서 여기에다가 올, 치아바타를 쭉 쌓으면 이렇게 해서 안 돼! 이렇게 해서 어쨌든 <laughs> 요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아, 뭔가 좀 어설프긴 한데 뭐 맛이 있으면 되는 거죠? 이렇게 해서 자, 학교에서 그럼 같이 먹어볼까요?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 이거는 마카롱이에요. 잠깐만. 음, 요렇게 생겼습니다. 먹어봐.
편집 왕이.
<laughs> 음, 맛이 어때?
음, 아보카도가 맛있어요.
음, 맛있지?
맛있고, 아보카도랑 계란이 맛있어요.
<laughs> 음. <laughs> 저는 이렇게 수업을 끝나고 먹고 있어요.
쉰다리도
여기 쉰다리도 있고요. 마카롱도 있어요. 피칸. 저희 학교 벤치입니다. <laughs> 이렇게. 왜 사진 진짜 잘 나온다? 봐봐. 그지?
오, 되게 생긴 것보다 더 예쁘게 나왔는데.
대박이다. 음. 그니까. 이렇게 해서 저희는 점심을 보내고 있습니다.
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.
음. <laughs> 같이 먹어서 맛있대요. 제가 한, 음.
아니, 그러니까 이것도 아보카도도 느끼한 맛이고 계란도 느끼한 맛인데 둘이 맛 같이 먹었는데도 담백하고 맛있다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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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, 여러분. 제가 이렇게 요리를 잘합니다. <laughs>
완전 웃겨.
치아바타랑 올리브랑 잘 어울려. 음.
아보카도 딱 알맞게 익은 것 같아.
음. 진짜 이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네.
아니, 이거 스크램블 에그가 아니어서 다행인 게 스크램블 에그였으면 막 후두둑 떨어지잖아요.
그래? 맞아. 근데 이것도 막무가내로 자른 거야.
아니, 왜 괜찮아.
와, 진짜 좋다. 근데 화질.
근데 하나를 우중충하게
<laughs> 와우. 안녕히 계세요. 그